안녕하세요, 아이뽀 태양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. 빠밤 빠밤 빰. 오늘은 누구랄까 하다가 예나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예나, 예나 아 삼 퍼센트 정도 알아보는 시간, 아니다, 삼 점 이 퍼센트 정도? 삼 점 이 퍼센트 정도 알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나 팬분들은 당연히 예나가 성인이라는 거 알고 계시지만 저는 잊어버려요. 왜냐면 여기 우리 아이즈원 친구들이 다 나이를 가늠할 수 없는 비주얼을 다 가졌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예나가 이십 살 처음처럼 시킬 수 있는 친구라는 걸 잊어먹고 있다가 예나는 그냥 열아홉 살 뭐 그쯤 됐겠거니 했는데 성인이래. 자꾸 성인이래. 예나가 스무 살이랍니다, 여러분.
어, 언니라 이랬어.
아, 그 뭔가 이렇게 동안이라서 그런 건가? 아니면은 옆에 있는 친구들이 성숙한 이미지라서 그런 건가? 원영이랑 나코랑 앉아있어도 셋이 동갑이라고 해도 될 만큼, 유진이랑 같이 있어도 스무 살이라고는 믿겨지지 않을 만큼의 그 비주얼을 갖고 있는 친구 아닌가. 너무 동안이에요. 진짜 동안이어도 너무 동안인 거지. 막 안경 쓰고 머리 쫑긋하고서는 포니테일로 하고 하는 거 보면 스무 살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아. 아무튼간에 예나가 근데 보니까 생긴 거랑은 다르게 좀 허세가 있더라고요. 예나는 좀 볼링 좀 친다고 브이앱에서 어?
볼링을 치러 갔어요. 십육 점이면 잘 나온 거예요.
저는 이백팔 점.
저도
잘 볼링.
얘는 이백이면 프로 선수 아닌가요?
이백은 솔직히 사기다.
<laughs> 볼링장이 점수 후하게 줬나 보지?
허세를 떨더라고. 제가 봤을 땐 예나가 그냥 던지고 보는 아이인 것 같아. 응, 할 수 있다고 뭐 이러는 스타일 있잖아요. 뭐, 하, 뭐 하면 하실 수 있으세요? 어씨, 껌이죠. 막 이러는 친구인 것 같아. 본인 뭐 이백 친다고? 사실 저도 볼링을 잘 몰라요. 이백 친다는 게 숫자가 크니까 어, 잘하나 보다 이러고 보는데 그게 아니더만, 그냥 걔가 칠 수 있는 건 이더만. 아이 뭐 그냥 공 든 것부터 그냥 진짜 무슨 선수야. 난 김수현인 줄 알았어. 근데 치는 것 보니까 원래 그 옆으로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. 우리 예나는 그냥 못 치는 애던데 일부러 그런 건가? 되게 빅피처 그린 것처럼 하던데. 아니지? 예나 진짜 못 치는 애지? 근데 또 우리 예나가 착해. 해명을 할 때 또 그냥 바로 또 수긍하더만.
이래서 사람은 입조심 말조심을 해야 된다는 걸 오늘 한번 또 깨달은 것 같습니다.
근데 또 예나가 그렇게 해도 이게 약간 비호감이 아닌 게 너무 착한 힘이 묻어난 허세 있잖아요. 우습고 귀엽게 봐주면서 넘어갈 수 있는 허세를 부리니까 팬으로서는 그게 마냥 귀여운 거죠. 그러니까 저도 예나를 콜라병 때 반해가지고 콜라병 보고 반한 사람 진짜 여럿 있을 거야. 그렇게 찰진 콜라병은 본 적이 없어요, 제가. 펑펑 하나 가지고 그냥 하, 그 소리는 정말 너무 청량해. 펑펑펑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, 아, 제가 얼마 전에 불꽃축제 갔다 왔는데 예나가 생각나더라고요. 예나 여기 볼에서 난 소리가 불꽃축제에서 펑펑펑 소리가 났어. 예나야, 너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그리고 예나가 예전에 오빠 얘기했었잖아요.
저희 오빠가 가수 활동을 하다가.
어, 예나한테 오빠가 있구나. 예나 오빠를 검색해봤어요. 예나가 하나 더 있더니. 그래서 이상하게, 그러니까 보면 안 돼. 그러니까 일단 닮은 사람 얼굴을 보면 그 사람이 이렇게 비졸비졸 보이거든요. 그래서 그 오빠 얼굴을 한번 본 순간 예나 얼굴이 이렇게 딱 탁 틀면 그 오빠 얼굴도 옆에 싹 잔상이 남더라고. 왜냐면 둘이 너무 비슷해서. 싱크율이 정말 그 유전자의 힘이라는 게 정말 대단한 걸 요번에 알았어요. 진짜 유전자의 힘은 대단해. 그리고 나는 예나 얘기하면 꼭 그 얘기하고 싶었어. 달콤언니 시절. 요리조리 맛있는 수업. 거기서 달콤언니 시절. 예나가 맛있는 수업 할 때도 보면 표정에서 좀 약간 드러나는 것 같아. 먹을 수 있는 거, 먹지 못하는 게 딱 드러나. 극명해. 홍어 같은 거 먹는 거, 그러니까 홍어 같은 경우는 향이 조금 세잖아요. 그래서 이제 좋아하는 사람, 못 먹는 사람 이렇게 딱 호불호가 갈리는 음식인데 예나는 누가 봐도 불호야. 근데 누가 봐도 이게 먹기 싫은데 먹어. 그, 그 얼굴 팍 티나. 그리고 또 예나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약간 동생들하고 격없이 지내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선후배고 나이건 뭐 그런 거 다 필요 없어. 그냥 아이즈원 친구들끼리는 그냥 격없이 그냥 다 잘 지내는 것 같아. 그게 누구든 간에. 뭐 유진이는 아직 중딩인데도 불구하고 성인인 예나랑 그냥 친하게 너무 잘 지내는 것 같아요. 근데 예나가 보니까 유진이랑 같은 조를 계속 프로, 프로듀스 할 때 했었대요. 뭐 꾸준히 계속 유진이랑 같은 조를 했기 때문에 친해 보이는 것도. 근데 사실 같이 계속 했다고 해서 격없이 지내는 거는 쉽지 않잖아요. 원래 성격이 좋은 것 같아. 그냥 유진이도 좋지만 당연히 예나 자체도 나이 이런 거에 상관없이 모든 친구들과 친하게 지내려고 하는 그 됨됨이가 되어 있는 친구라서 그렇게 친해 보이는 게 아닌가. 유리도 고딩이잖아. 유리도 고딩인데 예나랑 그냥 격없이 그냥 둘이 둘이 난 사귀는 줄 알았어. 근데 뭐 뭐라고? 프로듀스에서 우리 예나가 또 거기서 공개했잖아요. 연애만 하고 결혼을 안 한다고.
유리는 연애만.
아, 귀여운 것들. 그리고 제가 보니까 예나는 풀는 머리도 잘 어울리는데 묶은 머리가 정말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꺼번에 그냥 쫑긋 묶는 게 정말 정말 잘 어울려. 얼굴이 쪼끄매가지고 이렇게 구쭉해가지고 그런가? 아무튼간에 예나는 머리를 풀는 것보다 묶은 게 더 잘 어울리는 걸로. 그래서 오늘 예나에 대해서 음, 뽀개는 시간 한번 가져봤는데요. 요렇게도 저렇게도 매력 꽃댄 터지는 우리 예나와 함께 아이뽀에서 다뤄봤더니 시간 가는 줄 몰랐네요, 저는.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? 다음에 댓글에 또 다른 친구 해줬으면 좋겠다 올려주시면 이렇게 뽀개 드립니다, 여러분. 그럼 지금까지 아이뽀였습니다. 빠밤 빠밤 빠밤.